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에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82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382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신약 324쪽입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9절은 이로써라는 표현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로써라는 말을 풀었으면 앞에 있는 내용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서라는 뜻이 됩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하늘에 쌓아둔 소망 때문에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는다라는 뜻인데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 소망이 복음을 통해 열매를 맺고 확장되어 나가며 계속해서 또 다른 소망을 양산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소망은 복음이 열매를 맺을 때마다 생겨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골로새 교인들의 신앙적인 모습을 보고 기도를 멈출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동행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교지도 여건이 쉽지 않고 동행교회도 굉장히 열악하지만 계속해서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보며 소망을 계속 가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소망을 유지하는 방법은 다른 게 없습니다. 기도를 할 수 있다면 소망은 멈춰지지 않습니다. 기도가 멈춰지면 소망도 함께 멈추어지는 것입니다. 보통은 소망을 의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소망은 의지로 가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하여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감을 통해서 소망의 유통기한이 계속 연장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은 이유는 그들이 가진 소망을 귀하게 여겼기 때문이고 그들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 중에 포함되어 있지요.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기뻐하고 모든 일의 앞과 뒤에 그리고 과정 중에 기도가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기도하지 못합니다. 기도는요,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 기도를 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할 수 있고 할 수 없고의 차원입니다. 왜 기도를 할 수 없을까요? 기도할 이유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계를 경험하거나 절박하거나 소망이 있거나 소망이 필요하거나 깨닫지 못하거나 평안하지 못하거나 모든 이유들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면 기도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창조주요 섭리자인 하나님을 의식하고 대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이 소망을 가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기도하면 생각지 못했던 것들이 생각나고 절망의 바닥에서도 위로를 받으며 없던 희망도 생기고 꾸준하게 소망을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기도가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매일 새벽에 이렇게 나오시는데요. 분명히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새벽마다 대단하다, 일어나서 기도하고 그런 얘기 들으셨죠. 그런데 여러분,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입니다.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분들에게 얘기를 하면 그분들도 기도를 해야지라고 생각은 하는데 못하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게 제일 감사한 것이고, 어느 날 내가 기도할 수 없게 되었다면 그게 제일 심각한 것입니다. 지금 내가 기도할 수 있을 때 그걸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느냐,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 우리의 제목이 구체화되었느냐, 어떤 응답을 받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믿음 안에 있으려고 몸부림을 친다는 것이고, 그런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잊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9절부터는 오늘 다 보지는 못하겠지만 바울이 기도하는 구체적인 이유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바울이 소망을 가지고 기도를 쉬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역사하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실 것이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는요, 신령한 지혜로 지혜입니다. 신령한 지혜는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지혜를 뜻합니다. 그 다음에 총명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총명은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그 지혜를 분별하고 적용할 수 있는 상황 판단 능력을 뜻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지혜롭게 하셔서 전체를 볼 수 있는 안목을 주시고 구체적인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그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냥 지혜롭고 통찰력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뒤에 보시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 통찰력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충만해져서 나오는 것이죠. 신앙적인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냥 똑똑하고 상황 대처 능력이 빠르고 그것과는 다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걸 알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주신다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걸 어떻게 알까요? 자기도 기도하는 사람이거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하기도 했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응답을 받기도 했습니다. 주일날 봤던 그 김성훈 선교사님은요, 저희가 정말 학교 다닐 때 걱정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맨날 사기당할 거다. 맨날 다른 사람한테 뒤통수 맞을 거다.
그런데 제일 힘든 데 가서 사역하고 지금도 힘든 데 찾아가서 사역하고, 그래서 제가 사모님 불쌍하다. 그 사모님도 둘 똑같습니다. 저 사람들이 지금까지 20몇 년 동안 어떻게 저런 사역을 위험한 곳에서 계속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인도하시지 않으면 저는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은 뭐가 다를까요? 똑같죠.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역량이나 그런 것들을 제대로 갖추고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우리가 그 지혜를 사용할 때 그 순간순간들을 디디고 오늘까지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시고 여러분이 매일매일 드리는 그 기도, 때로는 집중하지 못하고 피곤하고 다른 시험들 일로 인하여 제대로 하지 못했던 그 시간들, 그 시간들조차 연결하며 오늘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충만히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 위에 역사하시며 우리가 기대하는 그 이상의 일들을 이루어 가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을 주셔사오니 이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역사를 응답으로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깨달아 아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